찬송가 535장 주 예수 대문 밖에 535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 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렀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내 죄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 박대할 소냐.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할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44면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34절 같이 읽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자, 우리 앞쪽으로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사랑하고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조 중에서는 네 번째 왕조죠. 이게 오므리 왕조고, 이제 오므리가 그 군사력을 군권을 쥐고 있었던 상황에서 왕이 됐죠. 그리고 오랜 내전 5년 6년 정도간의 내전에서 승리를 하고 난 다음에 세운 정권이기 때문에 군사적으로는 아주 튼튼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군사적인 아버지의 그 업적에 따라서 모든 군권을 쥐고 있었던, 장악하고 있었던 그 분위기가 그 왕조 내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합이라고 하는 인물은 아버지의 그 칼의 정치, 아버지가 그래도 국방력을 튼튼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정치를 펼쳤기 때문에 적어도 외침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큰 걱정 없이 마음껏 이제 자기가 정치를 할 수 있었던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사마리아에서 오늘 보니까 22년 동안 통치했다. 29절에 그렇게 얘기했는데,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된 것은 아버지인 오므리의 공적이죠. 왜냐하면 오므리가 여기가 군사적으로 굉장한 요충지다라고 하는 눈을 떴고요. 또 그 아버지의 그 탁월한 어떻게 보면 지혜 때문에 아버지가 그렇게 수도를 이 사마리아로 옮기는 바람에 그 이후에 모든 북이스라엘의 왕조는 사마리아가 수도가 됩니다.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 세멜에게서 샀다. 세멜이라는 사람에게서 그 산을 샀다라고 해서 세멜, 사마리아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어찌됐든 오늘 아합이라고 하는 임금이 등극을 해서 22년 동안 통치를 했다고 오늘 본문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 어느 왕들보다도 세 번씩이나 아주 강조를 해서 악평을 합니다. 30절에 그러죠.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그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벌써 이렇게 얘기하면 악평 시작인 것이죠. 한번 했습니다. 31절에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라 그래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그랬죠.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그랬습니다. 왕 이름이 엣바알이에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엣바알 하면 바알과 함께 그런 뜻이거든요. 얼마나 왕이 바알 신을 충성되게 섬기는 왕이냐. 나는 바알과 함께 하고 있는 자다. 바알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예 이름 자체가 엣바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엣바알의 딸인 이세벨이라고 하는 시돈 여인을 결국에는 왕비로 삼고 바알을 섬겼고 예배했다 그랬어요. 두 번째 악평입니다. 그죠? 33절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이제는 아예 바알 신전 짓는 것도 모자라서 그 신전 안에다가 다목적으로 얼마든지 신전을 쓸 수 있었을 텐데 건물이니까, 그죠? 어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는 다목적으로 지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전이라고 하면 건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목적으로 쓸 필요도 있을 텐데 아예 아세라 상을 거기에 안에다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바알 신전 전용이다라는 거예요. 다른 거 외에는 다른 목적으로는 거기를 쓰지 않고 신전 목적으로만 온전하게 썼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악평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했어요. 신전 지은 것도 잘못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이방신을 섬긴 것도 잘못인데 신전이라고 하는 그 건물을 아예 바알 전용으로 삼고 국가가 주도해서 이러한 일들을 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어느 왕보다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라고 열왕기 기자가 평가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은 누구의 부패입니까? 지도자들의 부패입니다. 뭐 지도자들은 얼마든지 부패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도자는 백성하고는 동떨어진 삶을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그런 거죠. 옛날에 정모 회장께서 버스 값을 모르셨죠? 그죠? 왜? 서민들이 어떻게 사는지 전혀 딴 세계 속에서 사니까 버스 요금이 일반 요금이 얼마인지 그때 당시에 모르시는 거예요. 그것처럼 지도자들은 일반 백성들의 삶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삶을 살면 백성들이 뭘 원하는지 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 대해서 어떤 것을 원하는지 감각을 잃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죠. 이건 지도자들의 부패입니다. 자, 지도자들이 부패했다고 해서 꼭 백성이 부패하냐? 그러진 않죠. 여러분, 우리나라 어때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야를 할 만큼 잘못을 저질렀죠. 부패했습니다. 근데 백성들도 그랬나요? 아닙니다. 백성들은 오히려 촛불 들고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민주화를 이뤄냈죠. 그죠? 우리가 뭐 촛불 맨날 어떤 분들은 그래요. 맨날 그 광화문에 모여서 촛불, 오늘도 또 촛불 들었대. 아유, 오늘도 또 촛불 들었대. 이제 데모 지겹다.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바라볼지 모르겠지만 세계의 눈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한 민족이다. 그렇게 바라봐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었던 외국인들이 정말 기겁을 하고 놀랐었던 장면이 촛불 집회입니다. 여러분, 가까운 예로 미국을 한번 볼까요? 데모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데모 이퀄 뭐가 성립돼요? 폭력이 성립됩니다. 약탈이 동시에 이루어지죠. 대규모 집회가 이루어지면서 슈퍼마켓 털고 가게 털고 그렇게 합니다. 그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폭력적인 집회는 언제부터인가 사그러들죠. 그죠? 우리나라는 그것을 이미 건너뛰었습니다. 사그러들고 여러분, 그 사람들을 진압하는 경찰들 모습 어때요? 심지어 경찰 갖고는 도저히 안 되니까 주 방위군까지 나서서 군대까지 동원돼서 데모를 진압을 합니다. 그죠? 폭력을 폭력으로 맞서는 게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금의 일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경찰들이 그렇게 판단을 하셨죠. 어차피 어떤 요구 조건을 집회를 통해서 얘기하시는 건데 법과 질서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잘 지켜주시면 경찰도 공권력도 폭력을 쓰지 않겠습니다. 옛날처럼 최루탄 쏘고 그런 거 하지 않겠습니다. 시민의 안전이 우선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찰도 폭력에서 한 발 물러섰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숙한 시민의식과 경찰의 폭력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한 발 물러서겠다고 하는 태도, 그것이 합쳐져서 어떻게 됐습니까? 평화 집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정확하게 자신들이 내고 있는 목소리를 낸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집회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모였는데 끝나고 뒷자리가 어때요? 깨끗합니다. 그죠? 뒷정리까지 깨끗하게 가시고 했었던 것이 우리나라 촛불 집회의 모습이에요. 물론 일부 모습은 조금 미성숙한 모습이 보이겠죠. 그러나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민주화된 성숙한 시민의식이 만난 그런 집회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도자는 부패했을 수 있는데 백성들은 얼마든지 각성해서 촛불 들 수 있는 나라, 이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할렐루야. 좋은 나라죠. 자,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보니까 지도자는 이렇게 부패했어요. 그럼 백성들은 어땠느냐라고 보니까 백성들도 한 통속이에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34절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뭐냐? 그 시대에, 아합의 시대죠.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이 죽었고 성문 달 때에 막내 아들이 죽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에요? 자기가 어떤 한 고을을 지키려고 성 쌓은 게 뭘 그렇게 잘못이에요? 근데 뭐냐면 중요한 것은 말씀이죠. 34절 제일 뒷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어떻게 무너뜨렸나요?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하신 명령과 능력을 따라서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죠. 사실은 여리고성을 군사적으로 공략을 하려고 했습니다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탑돌이식으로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은 일곱 바퀴 돌고 소리를 질러라. 하나님이 일러주신 무식하기 이를 데 없는 그 방법을 썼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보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가 깨달은 사실이 뭐냐? 하나님이 강력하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하나님만이 정말 참 군대시구나. 군사적인 방법을 아무리 동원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가 깨달았고, 그것을 깨닫게 해준 사건이 뭐냐? 여리고성 무너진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이제부터 누구든지 여리고성을 다시 축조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능력의 일을 부정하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 쌓을 때, 기초 놓을 때 맏아들이 죽을 것이고 성문 달 때 막내가 죽을 거다. 아예 그렇게 여호수아가 저주를 했어요. 여호수아 6장 26절에 그렇게 딱 기록을 해놨어요. 이것이 뭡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요? 알면서도 대놓고 지었다는 거예요. 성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성전을 벌일 때 수비를 하는 입장에서 성을 지켜내려면 제일 중요한 공사가 뭘까요? 기초공사입니다. 성의 기초공사. 어떻게 하면 이거 안 무너질까? 그러니까 기초공사가 제일 첫 시작이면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무리이면서 제일 마지막에 중요한 공사가 뭘까요? 문공사입니다. 문이 제일 약하죠. 그죠?
성을 지키는 데 있어서 문이 제일 약하고 매번마다 문을 열어야 됩니다. 밤에는 성을 지키기 위해서 성문을 닫았다가 낮에 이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문을 다시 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열었다 닫는 것도 중요한 기술이고 그 열었다 닫는 것이 제일 연약한 것이기 때문에 이 문 공사를 어떻게 할 건가, 이게 제일 성공사의 마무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사의 제일 처음 시작과 마지막이 기초공사하고 문공사인데, 이거 할 때 어떻게 되겠다고요? 네 첫째 아들과 막내 아들이 죽을 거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아예 저주를 내려놨어요. 그 말이 계속해서 역사 가운데에서 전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그걸 깡그리 무시하고 그 성을 다시 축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맏아들이 죽고 막내 아들 스굽이 죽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지도자들도 부패했고 백성들도 부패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아합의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죠. 오늘 제가 본문 말씀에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이 어디의 공주라고요? 시돈의 공주입니다. 시돈. 시돈 하면 여러분 어디가 생각나시나요? 시돈. 시돈 하면 어디가 생각나세요? 두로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성경에서 보면 여러분이 이제 통독을 쭉 해보시다 보면 항상 시돈하고 짝처럼 얘기하는 곳이 어디냐면 두로입니다. 두로. 두로와 시돈, 두로와 시돈 이렇게 늘 언제나 짝처럼 얘기해요. 그러면 두로와 시돈은 뭐가 유명한가요? 원래 솔로몬이 성전 건축할 때 도움을 줬던 것입니다. 백향목 기억나시죠? 그죠? 뗏목으로 이동을 해서 그렇게 해서 성전을 지을 때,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곳이 두로와 시돈이에요. 솔로몬 때는 성전 짓는 걸로 도움받았었던 나라인데 아합 때는 온 나라를 도탄에 빠뜨리는데 일조한 나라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 탓입니까? 그들 잘못이에요? 아니요. 왕 잘못이죠. 어떻게 컨트롤하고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예요. 어차피 두로와 시돈은 이방을 섬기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방을 섬기는 국가라고 할지라도 다 버릴 것이냐? 아니다. 충분히 유용해서 유익하게 쓰려고 마음만 먹으면, 컨트롤만 잘하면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뭘 봤습니까? 그 두로와 시돈의 좋은 재목들을 봤어요. 야, 저걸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쓰면 어떨까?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차용해서 쓰는 거죠. 아합은 뭘 봤어요? 종교를 봤습니다. 그들의 돈을 받고 그들의 재물을 받고 어떻게 하면 저것이 내 것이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아부를 해서 우리가 저들의 재물을 끌어올 건가? 두로와 시돈은 무역으로 워낙 유명했었던 나라니까. 그래서 그 돈을 끌어오기 위해서, 잘 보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바알 신전 짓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세벨까지, 공주까지 데리고 와서 아예 정치적으로 정략 결혼까지 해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끌어온다는 거예요. 누구 문제냐? 내 문제라는 거죠. 내가 어떻게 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또 좋은 것을 갖다 써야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갖다 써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일만하게 뭐다? 뿌리다. 그죠? 돈은 일만하게 뿌리입니다. 근데 돈 안 벌고 살 수 있나요? 살 수 없습니다. 그죠? 돈 안 벌고 살 수 없어요. 문제는 뭡니까? 돈을 어떻게 컨트롤하느냐 문제예요. 하나님이 돈 주시면 요거 내가 어디다 써야지 라고 하는 계획이 있어야 돼요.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좋은 나무 주시면 내가 성전 지어야지. 하나님께서 좋은 정말 장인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신다면 그의 그 예술적인 그 기술을 갖다가 성전 짓는데 하나님 제가 쓰겠습니다. 요 계획이 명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무리 두로와 시돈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의 좋은 것만 차용을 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는데 쓰임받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계획 자체가 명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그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일을 위해서 쓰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명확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예요. 편리하죠. 이 스마트폰이 참 편리하죠. 그리고 많은 정보들을 내가 골라서 접할 수 있는 좋은 도구죠. 그런데 코로나 시대가 딱 접어드니까 이제 이것을 내가 어떻게 쓸 거냐라고 하는 계획이 분명히 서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딱 드러나는 거예요. 이것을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정확하게 쓸 거냐, 이게 명확한 사람은 틀어놓고 하나님 앞에 온라인으로라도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온라인으로 드린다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내가 여기에 무릎 꿇고 앉아 있으니 하나님 내 예배 받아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걸 쓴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어때요?
이것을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어디 임영웅 씨 안 나오나 이렇게 <laughs> 트로트의 왕들 어디 안 나오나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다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도구를 주셔도 그것이 악으로 쓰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돈 좋죠. 근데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거냐 말 거냐, 이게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그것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까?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내게 주시면 그것을 어떻게 거룩하게 쓸까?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환경을 주시면 이걸 어떻게 잘 돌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건가? 이 계획이 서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헌 옷이 있다면 이게 쓰레기통으로 그냥 가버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하나님 혹시나 선교지에서 필요하지 않을까요? 모아놨다가 선교지로 보내는 것. 아주 작은 일이죠. 아주 작은 일이고 일상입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분명한 사람은 똑같은 옷인데도 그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삶의 주변에 있는 것들 가운데 내가 얼마든지 저걸 유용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면 쓸 수 있는 것들을 내가 낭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 내게 분별력을 주셔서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을 내게 주시든지 간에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까? 어떻게 하면 선교를 위해서 쓸까? 어떻게 하면 거룩한 것들을 위해서 쓸 것인가? 그러한 지혜를 하나님 내게 허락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 제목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적으로 유명한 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그들이 유명했던 것이 아니라 많이 번 만큼 얼마나 값어치 있게 또 얼마나 상도덕에 어긋나지 않게 그 정신을 지키며 어떻게 그 돈을 사용했는가, 그러한 것들 때문에 유명해진 것을 바라봅니다. 세상의 돈도 그러하겠거든 하물며 우리들의 믿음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 주변을 잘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어떻게 유용해서 쓸 것인지를 분명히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돈을 많이 벌게 하시면 하나님 그 돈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것들을 주시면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요? 이러한 계획들이 늘 우리의 머릿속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허락하신 모든 것들이 얼마든지 유용해서 쓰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 있다는 것, 썩어질 물질이지만 그 물질을 썩지 않을 때에 투자하게 되어지면 얼마든지 영광스럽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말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요셉의 환난을 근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한낱 썩어질 물질이었지만 7년의 풍년의 그 물질들을 사람과 영혼을 살리는 데 쓰려고 일조했었던 요셉의 그 지혜를 우리들도 이 말세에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 썩어질 물질을 투자하여서 영혼을 살리는 일, 거룩한 일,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일을 위해서 쓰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기도 제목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